<laughs> 야, 딱지야, 새로 나온 젤리들이야.
어?
엄청 신기하지?
우와, 이거는 포카리 스웨트가 아니라 너에게 완전 뿅가리 스웨트다.
<laughs> 야, 재밌어, 재밌어.
와,
야, 이거는 봉봉이 아니라 여봉봉이야. <laughs>
몽이야, 넌 그거 못 먹겠다.
오, 왜?
여봉봉이라 부를 여자친구가 없잖아. <laughs>
뭐라고? 야, 야, 이거 말고 요거는 마요네즈 젤리빈, 이건 케첩 젤리빈이야.
어?
야, 지금부터 먹어보자. <laughs> 케첩 젤리빈이랑 마요네즈 젤리빈 먹어봐야지. 이거 진짜 케첩 맛 나는지 궁금하다.
오, 맛있겠다.
응?
우와.
와, 이거 케첩 맛이 아니라 체리 맛 나는데?
어, 체리 맛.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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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먹어봐야지. 음, 이거 진짜 마요네즈 맛 나나?
우와. 어. 우와, 맛있겠다.
음, 어? 이건 레몬 맛 난다. <laughs> 맛있다.
나도 여봉봉 먹어봐야지. 우와, 젤리 맛. 와, 맛있겠다. 맛있어. 음, 음.
야, 무슨 맛이야?
사과 맛인데.
와, 맛있겠다, 야.
음, 음, 음. 뿅가리 스위트도 먹어봐야지. 음, 음. 와, 이거 완전 악어 같다. 아유, 아.
야, 먹어봐, 먹어봐. 무슨 맛이야?
악어 맛. <laughs> 어, 아, 아, 갑자기 배가 아파.
야, 야, 땅쥐야, 너 배가 아파?
나는야 오뚝이 바우 뿌숑빠숑 돼지 녀석에게 잡아먹혔지. 아!
어? 바지 누나 없는데 어디 간 거지?
어, 그러게 어디 간 거지?
아, 나도 몰라. 갑자기 오뚜기가 됐어.
아, 나 킹받네. 오뚜기 바우한테 당했어요.
알았어요. 그러면 우리 다른 쌤들한테 도움을 요청해볼게요. 야, 교무실로 가자.
원래는 안 해놓으면 우리 가만히 안 둘 거예요.
대왕 오뚜기로 만들어주지. 오뚝이!
어, 몽린이가 대형 오뚜기가 됐네. 이리 와요.
아, 아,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으아. 아.
아! 여긴 너무 무섭고 답답해. 제발 나를 꺼내줘.
깡총 깡총 깡총.
넌 누구냐?
난 어제 연하상수가 산채로 잡아먹은 산토끼야.
넌 또 누구냐?
난 어제 산채로 잡아먹힌 말이다.
얜 다 산채로 잡아먹네. 제발 나를 꺼내줘.
배 아파. 어? 어? 어, 이 목소리는 내 뱃속에 있는 오뚜기 봐, 어?
야, 땅쥐야, 너가 잡아먹었는데 아직 살아있나 보다. 어떻게 마우?
꺼내줘! 꺼내줘! 꺼내달라고!
음, 알겠어요. 그럼 다시는 사람들 안 괴롭힌다고 약속하면 제가 꺼내줄게요.
알았어! 이제 내가 진짜 착하게 살게.
야, 땅쥐야, 꺼내줘. 불쌍해.
좋아요, 꺼내줄게요.
꺼내줘, 꺼내줘. <laughs>
하나, 둘, 셋.
아! 살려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라고 할 줄 알았냐?
오, 뭐라고요?
이 세상을 다시 오뚝이 세상으로 만들어볼 테다. 오뚝오뚝
어? 어? 어떻게 된 거지?
예, 딱띠야! 우리가 속은 것 같은데?
괜찮아. 다시 잡아먹으면 되지.
<laughs> 야, 이번 내가 잡아먹을 거야. <laughs>
<laughs> 아, 내가 가진 오뚜기들은 이제 다 질리네. 뭐 다른 오뚜기 없나?
혹시 이 오뚜기가 필요한가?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급식왕 특제 오뚜기!
이거 저 주시면 안 돼요?
가져가!
근데 이게 무슨 똥냄새야? 이거 너야?
나 니가
나 막가네!
눈치가 빠르군 뿌슝빠슝 되기 때문에 이게 뭐야!
야야야! 내 놔! 에이! <laughs> 뭐야 뭐야? 이건 티라노 오뚜기네? 뚝뚝 방울 빙글빙글. <laughs> 어머머, 이건 구구쌤 오뚜기잖아? <clears throat> 이쁘다구 밝고 사랑한다고. 와! 이건 발가락쌤 오뚜기? 어, 발가락쌤 오뚜기에서도 냄새 나는 것 같아. 와! 어머머머머머, 이건 내 오뚜기잖아. 이쁘다 이뻐. So beauty cutie beautiful.
오, 방실이 누나 뭐예요?
어, 못 보던 오뚜기들이네. 어, 이거 누가 준 거예요?
아, 이거 오뚜기 바오가 주고 갔어.
뭐?
어? 오뚜기 바오?
오뚜기 바오? 어, 누나 그거 가지고 놀면 안 돼요. 오뚜기 바오가 준 오뚜기 가지고 놀면 누나 오뚜기를 변한단 말이에요. 아! 방실이 누나가 오뚜기가 됐다.
아, 야, 이걸 지금 말해주면 어떡해! 와, 네가 말이야! 야, 나 연애 연애 연예인인데 어쩔 거야? 박폭주쌤 몸매가 됐잖아!
오, 방실이 누나 그래도 박봉두 쌤보다 몸매가 좋아요. <laughs>
누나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가 구해드릴게요.
어, 누나 잠깐만 숨어 계세요. 우리가 오뚜기밥 무치는 방법을 아주 잘 알고 있거든요.
<laughs> 방실이가 오뚜기로 잘 변했나 어디 한번 볼까? 어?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어? 꼼짝 마요, 오뚜기 바오.
어, 너네 어디서 나타난 거야?
이제 용서하지 않을 거예요.
야, 땅띠야, 이번엔 내가 먹어버릴게. 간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야, 땅띠야, 아, 나 이렇게 큰 걸 어떻게 먹었던 거야? 아.
몽이야, 너는 그 정도도 못 먹냐?
뭐라고?
몽이야, 나와봐. 내가 뿔뚝반짝 해버릴게.
어?
야!
네 뱃속은 너무 무섭단 말이야. 한 번만 살려줘. 살려주면 내가 먹을 수 있는 오뚜기 사 종 세트를 줄게.
네? 먹을 수 있는 오뚜기요?
아, 얘들아, 니들 덕분에 내가 살았다!
그 우리 오뚜기 바오가 준 먹을 수 있는 오뚜기 먹어봐요.
어, 그러면 먼저 브레드 이발소 오뚜기부터 열어볼게. 나와라, 뿅! 와, 브레드 이발소 간식이다.
와, 야, 이번엔 신비 아파트 오뚜기 나와라!
야!
와!
신비 아파트 간식이다!
와, 맛있겠다. 그럼 나, 나는 뽀로로랑 짱구 오뚝이 간다. 뿅! 뿅! 우와, 짱구랑 뽀로로 간식이다.
야, 그러면 내가 먼저 브레드 이발소 간식부터 먹어볼게.
와. 우와, 와.
와, 이거 누르면 이렇게 사탕이 나와.
우와, 누르면 나오네.
와! 야야야, 나도 하나만 줘, 하나만!
어, 누나 나 돼요? 알았어요. 누나 여기 눌러봐요.
아, 오케이. 예!
<laughs> 드세요, 드세요, 누나 드세요.
아,
아, 괜찮아.
어, 자판기도 먹어봐요. 자판기. 자판기도 누르면, 어, 자판기 어디서 나오는 거지?
어, 어, 동전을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이거 어디서 나오는 거야?
뭐야?
어, 돌리면 나오는 거 아니야?
잠깐만. 야, 여기 밑에서 나오는 거네. <laughs> 와,
구멍이
우와, 맛있겠다.
우와, 누르면, 어, 어.
있었네. 와, 신기하다.
와, 이렇게 나와.
와, 와,
<laughs> 와, 브레드 이발소 이 호 먹어야지.
와, 맛있겠다.
<laughs> 야쿠르트 아줌마, 야쿠르트 주세요.
와,
드세요.
야쿠르트 없으면 요구르트 주세요.
요구르트 드세요.
<laughs>
<laughs> 와, 맛있겠다.
와.
오.
엄청 맛있다.
야, 난 신비 아파트 간식 먹기 전에 금비 시계부터 참아야지.
와,
우와, 와, 와, 와,
<laughs> 야,
이쁘다.
와.
진짜 이쁘다.
우와, 우와, 우와.
와, 이러니까 이제야 연예 연예 연예인 같네.
와, 진짜 연예인 같아요.
<laughs> 이번에 신비 아파트 젤리를 먹어볼까?
우와.
포장지 확 찢어버려!
와.
<laughs> 와, 금비 맛있겠다.
어, 맛있어 보인다.
금비네.
야, 맛있다!
우와, 금비 맛있어요.
와, 금비 맛있겠다.
맛있어요. 와, 우와, 우와.
우와.
<laughs> 아, 귀여워. 먹는 게 귀여워요. <laughs>
<laughs> 금비 먹으니까 억수로 맛있대. 내가 사투리 쓰니까 금비 같네.
아니요, 변비 같은데요. <laughs>
자존심 스크래치. 블록캔디 먹어봐야겠다.
우와, 블록캔디 맛있겠다.
우와, 블록캔디 맛있겠다.
우와, 나 블록놀이 엄청 좋아하는데.
우와, 신비 아파트 블록캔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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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와.
다시 한번 봐봐요. 다시 블록캔디 어떻게 생겼어요?
맛있다.
한번 봐봐요.
와, 야, 이거 봐봐.
우와, 어떻게 생겼어?
봐봐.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진짜
와,
와, 우와, 색깔 별로 있다.
블록처럼 생겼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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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갖고 싶다 이거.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먹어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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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봐요. 우와, 우와, 무슨 맛이에요?
우와.
무슨 맛이에요?
먼저 짱구 간식부터 먹어볼게요.
맛있겠다.
<laughs> 달고나 가자. 음, 맛있다.
우와, 와, 맛있겠다.
잠깐만.
응?
근데 그 짱구는 그 짱구는 못 말려야 나오는 짱구가 아니지 않아?
뭔 상관이에요. 맛있으면 됐지. <laughs> 달고나가 참. 달고나.
야, 달고나가 참 달고나래.
<laughs> 그리고 짱구에 나오는 붕어빵. 붕어빵 맛있겠죠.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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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어빵이다.
음, 맛있네.
우와, 우와, 짱구도 못 말리에서 나오는 붕어빵.
음, 음,
야, 딱지야 무슨 맛인데?
붕어빵 맛.
와, 야, 붕어빵 맛인데 무슨 붕어빵 맛이냐고.
<laughs> 맛있는 붕어빵 맛. <laughs> 그리고 초코비 아이스크림. 이거 요즘에 새로 나왔어요.
우와, 나 저거 진짜 먹어보고 싶었는데.
그리고 전보와 전보 초코비 엄청 크죠?
우와, 우와, 초코비 엄청 커.
이 초코비 안에 초코비가 또 들었어.
또 있어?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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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야, 나도 하나만 줘, 하나만.
이 초코비 아이스크림 위에다가 초코비를 오, 이렇게 얹어가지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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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다. 우와, 맛있겠다. 우와, 야, 숟가락 먹어봐. 우와, 우와.
와, 너무 맛있다.
와, 진짜 맛있겠다.
와, 와,
어서 와!
아, 맛있다.
먹어 먹어 먹어!
난 초코비 하나 더 먹어야지.
와, 와, 좋겠다.
<laughs> 어? 근데 왜 여기서 양말이 나오지?
야야, 딱, 야야, 딱두야.
응?
그 짱구 아빠 양말인가 봐.
아, 냄새야.
야, 연하장수 먹어 먹어!
응? 아, 먹으라고요?
먹어라, 먹어라, 먹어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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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는 이번에 이 브레드 이발소 껌이랑 그 다음에 브레드 이발소 솜사탕 그리고 초코 얌얌
와, 껌 맛있겠다. 솜사탕. 초코 얌얌.
먹어볼게요. 근데 먼저 요거 껌부터 먹어볼게요. 나, 우와, 핑크색인데 먹어볼게요.
어, 우와, 색깔 이쁘다.
딸기 맛?
어, 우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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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야, 무슨 맛이야?
무슨 맛이지?
음, 음.
음.
<laughs> 나는 브레드 마을의 최고의 이발사 브레드 이발사예요.
뽕이니가 브레드 아저씨가 됐네.
와, 아저씨, 저는 어떻게 헤어스타일을 바꿔야 더 예뻐질까요?
아, 방실이는 지금도 너무 귀여운데 앞머리를 조금 더 짧게 자르면 더 귀여워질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어떻게 하면 더 귀여워질까요?
너는 그냥 얼굴을 갈아 끼우면 더 귀여워질 것 같아요. <laughs> 나 이번에 브레드 이발소 요거 케이크, 초코 케이크 먹어봐야지. <laughs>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우와,
우와, 우와, 초코, 우와,
초코야 완전.
와, 초코 듬뿍이다.
우와, 우와, 우와,
어, 달겠다.
우와,
우와. 이거는 수염 없이 먹어야 돼.
아, 아,
와,
우와!
무슨 맛이야, 무슨 맛이야?
와, 엄청 부드러운 초코빵이에요. 우와.
아, 엄마한테 혼나는 맛 같은데?
우와, 맛있다.
우와.
와, 맛있겠다.
초코 케이크 다 먹었으니까 이제 솜사탕 간다. Three, two, one.
와, 한 입에 다 넣었어. 와, 와, 뭐야, 초코 얌얌도 와, 완전 진짜 얌얌했네.
와, 와, 와.
와,
나는 드로잉 캔디랑 드로잉 북을 먹어봐야지. <laughs> 봐봐, 여기다가 그림도 그릴 수 있어. 봐봐봐봐봐, 나 그림 되게 잘 그리거든. 짜짜짜, 이렇게 따라 그려서. 아씨, 망쳤네 이거. 먹어버려.
우와,
맛있다 이거.
맛있겠다. <laughs> 확 먹어버려. <laughs>
먹어버려. <laughs> 신비 아파트 추파추스 캔디 한번 먹어볼까?
우와,
<laughs> 자, 뚜껑을 열고. 오, 뭐야? 야, 구알이다, 구알!
우와, 부활이다.
우와, 부활이다. 와. 축하해, 축하해요.
이제 스티커 가지고 놀아볼까? <laughs> 아, 이렇게 붙이니까 완전 깜찍하잖아.
누나, 이게 뭐예요?
도대체 스티커를 몇 개를 붙인 거예요?
<laughs> 너네 못생긴 얼굴 이렇게 스티커로 감춰놓으니까 완전 잘생겼어. 야, 야, 이게 나, 이게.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번에는 뽀로로 세트 먹어봐야지. 먼저 초콜릿. <laughs> 뽀로로 초콜릿.
어, 뽀로로 뽀로로라
와,
뭐,
노는 게 제일 좋아.
제일 좋아.
백 킬로그램 이상
뭐, 뭐.
뭐야?
모여라.
내가 이거 떡볶이 하나씩 줄게요.
어, 어, 나 크림, 나 크림.
그래.
예, 나도 나도 줘.
목리는 짜장면이니까 짜장면.
야, 이씨, 그게 뭐야? 우와, 크림 떡볶이. 우와, 어때요, 어때요, 어때요?
나 맛있어.
맛있어요? 나 짜장 떡볶이. 아, 음, 음, 맛있어, 짜장 떡볶이.
와.
음,
나는 매콤 떡볶이 먹어볼게. 우와, 완전 매워 보인다. 나 맵찔인데.
음.
음, 매워. 근데 맛있다.
야야, 연하장수.
응.
그 성대모사 해봐.
응.
먼저 뽀로로.
난 뽀로로야.
오. 다음 크롱.
난 크롱이야.
오. 그다음 루피.
난 루피야.
아, 똑같잖아, 똑같잖아, 똑같잖아.
야, 세 개가 다 똑같네.
<laughs>
자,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눌러주세요.
놀라주세요.
자, 안 누르면 확 찢어버려!
바이바이. 찢어버려. 찢어버려. 바이바이. 아, 떡볶이 먹어야지, 떡볶이.